통신사 대리점 사장님 혹은 직원이 지금 Q52를 권하고 있다고요? 지금까지 이런 테크는 없었다. 말방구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LG전자에서 무려 33만원대 실속형 스마트폰을 또다시 출시를 했습니다. 금년 3월달에 출시를 했던 Q51의 후속 모델인데요. LG전자는 올해 Q 시리즈를 벌써 5번째 출시를 하면서 실속형 스마트폰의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과연 LG전자에서 새롭게 출시한 Q52는 어떤 스마트폰일까요? 통신사 대리점 사장님 혹은 직원이 지금 Q52를 권하고 있다고요? 그럼 뒤돌아서 말방구실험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새롭게 출시한 Q52는 어떤 스마트폰일까요? 지금 바로 디테일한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LG전자에서 출시한 Q52 스마트폰이 그것입니다. 출시 가격은 33만원, 거기에 통신사 약정과 보조금을 받는다면 사실상 구매 비용은 크지 않은 스마트폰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자급제로 구매한다면 33만원에 구매 후 통신 요금을 할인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스마트폰의 디자인을 보면 사이즈는 165mm, 76.7mm, 그리고 두께는 8.4mm로 제작이 됐습니다. 중량은 188g으로 다소 무게감이 있는 스마트폰이었는데요. 컬러는 실키 화이트 그리고 실키 레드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실키 레드 컬러입니다. 보통 통신사 에디션으로 출시되는 컬러 중 KT 모델이 주로 이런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디자인이 됐는데요. 이번 Q52는 통신사 상관없이 바로 이 레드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실키 레드 컬러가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후면은 무광으로 지문이 묻어나지 않는다는 점도 괜찮았는데요. 전체적인 그립감도 괜찮았고 컬러감도 만족스럽습니다. 포트 구성을 보면 왼쪽에는 유심 클립, 볼륨 버튼 및 하단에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5mm 이어폰 단자 및 마이크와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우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함께 물리적 지문 인식 센서를 지원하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추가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최근 사라지고 있는 3.5mm 이어폰 단자와 함께 AI 인공지능 사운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나 음악, 장르에 따라서 그에 적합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말방구실험실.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
전체적인 건 나쁘지 않았는데 스피커가 스테레오가 아닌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자, 그럼 이번 스마트폰의 스펙은 어떨까요? 이번 LG Q52 스마트폰은 33만원대 실속형 스마트폰입니다. 가격대가 저렴하게 출시된 만큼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MT6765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는데요. 2.3GHz 옥타코어라고 하지만 확실히 프리미엄 스마트폰처럼 고사양의 게임 및 멀티 작업을 위한 스마트폰 용도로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벤치마크 프로그램으로 성능을 확인해 본 결과 싱글코어 166점, 멀티코어 점수는 949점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인터넷 웹서핑 그리고 유튜브 영상 감상과 같은 일반적인 사용에서 무리가 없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램은 4GB, 스토리지는 64GB가 탑재가 됐습니다. 물론 micro SD카드 슬롯을 지원하고 있어 필요시 저장 공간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4000mAh로 나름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됐습니다. 하지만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중저가 스마트폰이 그렇듯 방수 기능도 지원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밀리터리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으로 내구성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디스플레이는 6.6인치 대화면에 해상도는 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영화 감상을 하기에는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이번 LG Q52는 실속형 스마트폰으로 출시가 됐음에도 쿼드 카메라가 탑재가 됐습니다. 후면 메인 카메라는 4800만 화소, 거기에 500만 화소 광각 카메라, 200만 화소 접사 카메라, 200만 화소 심도 카메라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화각에서 사진 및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전면은 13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됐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으로 셀피 및 사진을 다양하게 촬영 후 SNS에 공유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이번 Q52는 적합한 스마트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G Q52는 33만원대 실속형으로 출시가 됐지만 LG페이를 지원하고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구 스마트폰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기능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번 Q52는 어떤 사람이 사용하면 좋을까요? 출시 가격이 33만원으로 통신사 약정으로 구매할 경우 사실상 디바이스의 구매 비용은 큰 부담이 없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대, 깔끔한 디자인과 쿼드 카메라, 그리고 LG페이를 사용할 수 있어 카톡 및 일부 어플과 온라인 쇼핑 정도를 사용하는 소비자라면 괜찮은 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사양 게임을 즐기거나 혹은 멀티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이라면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알아보시는 게 좋겠죠. LG에서 새롭게 출시한 Q52 실속형 스마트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다음에는 또 다른 디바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짠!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